어이구, 오늘 우리 아가씨가 그냥 공부를 제대로 하고 왔나 보네요.
그러게 말이여. 공부 열심히 하고 오니까 밥맛이 꿀맛이지.
네, 할머니.
체하겠다. 천천히 먹어.
응?
그래도 좀 더 먹지 그러냐? 밥 있는데.
당직하느라 병원에서 먹고 왔어요.
음.
밥 많이 먹어? 아버지, 저 씻고 쉴게요, 아버지. 주무세요.
그래. 너희 아버지 뚱에 있는 거 서운해 말어. 네가 괜히 그 집 식구들한테 환영 못 받고 상처받을 깨비 지레 저러는겨.
환영 못 받을진 모르지만 그걸로 상처받진 않을 테니 걱정 마세요, 할머니.
너 환영 못한다 그려?
아직 그런 얘기 오갈 정도는 아니에요.
그래. 그래서 내가 기자한테도 우리 집에 인사오고 놀러오고 그랬다고 말한겨. 아니 동네방네 소문 다 났고 인사까지 왔다는데 그런 딸을 어디다 치울겨? 우리 집밖에 없지.
<laughs> 할머니, 머리 쓰신 거네요?
<laughs> 그래 그래. 이 할미가 얼마나 머리가 좋은데 네 머리 나 닮은겨?
<laughs> 맞아요, 할머니.
<laughs> 아이고 그래. <laughs>
너 대체 어떻게 된 거니?
정말 미안해, 채원아. 내가 관리하는 가맹점에서 말썽이 좀 있었어. 그거 해결하다 보니 시간이 너무 지체됐지 뭐니.
해결은 잘 된 거야?
어, 잘 됐어.
다행이네.
정말 너하고 같이 공연 보고 싶었는데 같이 밥도 먹고 얘기도 하고. 난 왜 이렇게 운이 없냐?
별소리를 다 한다. 아무튼 네 덕분에 정리해야 할 일 정리했어.
그게 무슨 소리야?
한 번은 만나서 얘기해야 될 사람이 있었거든. 아무튼 공연 잘 봤다. 끊자.
어, 그래. 주말 잘 보내.
어, 채원아, 어머니가 내려오라신다.
나 각오해야 하는 거지.
각오해.
오빠, 옆에 좀 있어줘.
난 중립이라고 했지?
음, 비겁해, 오빠.
내려와.
엄마, 방금 뭐라 그러셨어요?
서 선생 집으로 한번 초대해야 하지 않겠냐고 했어.
정말이야, 엄마?
내 말이 그렇게 어렵게 들리니?
채원이가 믿어지질 않나 보네요, 어머니.
나도 믿어지지 않는다. 당신 갑자기 왜 마음이 바뀐 거야?
당신 주치의로 만나보겠다는 거예요. 앞질러 생각하지 마세요.
좋아요, 엄마. 뭘로 그 사람 초대해도 좋아. 보기만 해주세요.
엄마 실망시키지 않을 자신 있어?
물론이지, 엄마. 엄마도 그 사람 보면 마음에 꼭 드실 거예요. 그렇지, 아빠?
미리부터 네 아빠 응원받을 생각 말어. 누구 얘기도 안 듣고 엄마가 직접 보고 판단할 거야.
<laughs> 그렇게 해요. 나 아무 말도 안 할 테니 당신이 보고 판단해.
고마워요, 엄마. 나 정말 너무 기뻐. 그동안 엄마 속상하게 해서 정말 너무 미안했는데 이렇게 받아줘서 정말 고마워요.
엄마 아직 네 사과 받을 준비 안 됐어. 그 사람 보고 난 뒤로 보류야.
알았어요, 엄마. 언제 오라 그럴까?
말 나온 김에 길게 끌 거 없이 내일이라도 오라 그래.
그럼 내일 저녁으로 하지. 민혁이 너도 내일 저녁 시간 괜찮지?
네, 괜찮아요, 아버지.
진우 씨한테 전화할게요.
아이고, 저렇게 좋을까? <laughs> 어, 민혁이 너도 그 유라 조만간에 집에 데려오도록 해.
네, 아버지.
어, 이거 두 녀석을 한.